안녕하세요. 강성미입니다. 일 퍼센트 비건인 나와 지구를 위한 건강한 밥상이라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비거닝은요, 비건과 아이엔지를 더한 겁니다. 비거닝, 현재 진행형이죠. 사라지지 않는 것을 선뜻 말하기 어려워진 위태로운 지구에서 채식은 변화를 위한 중요한 실마리입니다. 그러기에 빈틈이 좀 있어도 괜찮다고 말합니다. 때때로 제 자리여도 멈추지만 않는다면, 그래서 내일이 손끝만큼이라도 나아진다면 그리고 우리가 그런 미래로 다 같이 걸어갈 수 있다면 가만히 있느니 뭐라도 해보자고 강의하고 글을 쓰고 요리를 합니다. 여러분, 일 퍼센트 비건이 함께해요.
이어서 주식 시황 알아봅니다. 케이비증권 신경민 캐스터. 네, 미국 증시는 전일장.